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비입니다. 오늘의 리뷰 같은 경우에는 가면라이더 지오 토키와 소고 첫 변신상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토키와 소고의 변신상, 야, 이거는 진짜 가면라이더 지오 일 화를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 상을 등에 지고서 이제 오마 지오가 등장했던 그 모습을, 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상 이제 가면라이더 지오 일 화 이제 거의 마지막 부였죠. 이제 소고가 처음 지오로 변신했을 때 그 모습을 형상화했던 그런 동상이기도 합니다. 야, 이거를 이렇게 또 가까이서 보게 될 줄이야. 어, 진짜 상상도 못했고요. 이게 제품화가 발매된다 했을 때도 참, 네, 많이 놀라기도 했습니다. 먼저 뒤쪽에 있는 이펙트 디테일부터 살펴볼까 합니다. 이펙트 디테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막 톱니바퀴의 모습들, 예, 뭔가 오마 지오가 연상되는 듯한 그런 이펙트들이 굉장히 예쁘기도 했고, 이제 라, 이, 다라는 글자와 함께 열 시 십 분을 가리키고 있는 시침과 분침이 굉장히 매력적이었던 그런 이펙트였죠. 이번 제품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그 동상이라는 느낌과 질감을 주기 위해서 뭔가 붓으로 리터칭을 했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특히 이런 부분들, 네, 뭔가 얼룩져 있고 뭔가 앤티크하면서 고전틱한, 네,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는 느낌입니다. 특히 이 라이더의 글자 부분, 현재 이 라이더의 글자 부분을 보게 되면은 오돌토돌한 부분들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의 질감도 굉장히 잘 살려놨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파츠의 뒤쪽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좀 심심하죠. 대신 이렇게 표시 형식이 있습니다. 조립 설명서가 따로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화살표로 하여금 이쪽이 위로 가게끔 조립을 해주세요 라는 그런 표시가 있기도 했고요. 이렇게 시침과 분침 같은 경우에도 뒤쪽을 보게 되면은 양옆에 홈이 있고 이펙트 파츠의 양쪽 부분에는 이렇게 돌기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친구를 확실하게 고정시켜주기 위한 그런 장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시를 했을 때 부담감을 충분히 줄여줄 수 있는 장치들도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소고의 피규어를 보도록 합시다. 소고의 피규어 같은 경우에는 어... 얼굴이 어... 뭐, 예. 이거를 잘생겼다고 해야 되나, 소고의 느낌을 닮았다고 해야 되나, 정말 마네킹 같다고 해야 되나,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일단은 시공 드라이버를 차고 있다라는 것 자체부터는 일단은 소고가 맞고, 복장 상태 같은 경우도 일 화의 그 복장 상태이기 때문에 예, 소고가 맞긴 합니다만 얼굴을 봤을 때는 어... 약간 헷가닥합니다. 예.
본 제품 같은 경우에는 눈 쪽 디테일이 완전히 그냥 뚫려 있는 모습입니다. 뭔가 이렇게 동공이라고 해야 될 만한 그런 디테일이 전혀 보이지는 않고요. 일단 헤어스타일의 빗금 처리라던가 입 부분, 코 부분, 그리고 셔츠의 질감, 그리고 가면라이더 지오로서 변신에 대취하는 손동작이라던가, 그리고 이어지는 옷맵시들, 그리고 벨트 부분의 조형들, 그리고 축 하고 늘어진 벨트 부분도 확실하게 되어 있고 바지 부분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렇게만 보면은 참 괜찮은 제품이긴 합니다. 일단은 동상이라는 친구이다 보니까 색상 자체가 들어갈 일도 전혀 없을 뿐더러 나중에 보겠지만은 다른 제품들과 함께 놨을 때 그렇게 크게 위화감이 없더라고요. 와, 근데 이 친구 어, 신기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동상인데 동상이지 않습니까? 가동을 안 해야 되잖아요? 야, 이 시공 드라이브가 가동을 합니다. 와, 야, 이거는 이게 또 분리가 됩니다. 와, 이거 진짜 놀랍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착 나에 내려가지고 변신 시퀀스 딱 보여줄 때, 야, 이게 역시 딱 그거죠. 예, 지오로의 변신. 어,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소고의 동상 아래쪽에는 당연히 토키와 소고의 첫 변신상이라는 name tag이, 예, 붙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베이스의 질감 같은 경우에도 예, 정말 고급진 돌의 느낌을 정말 잘 표현을 해놨더라고요. 비록 플라스틱이긴 하지만 그래도 재현 하나만큼은 잘 해놨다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베이스의 뒤쪽을 보게 되면 홈이 두 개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는 연결핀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투명한 연결핀을 하나씩 연결을 시켜서 이펙트 파츠 아래쪽에 있는 이 홈 부분에다가 연결을 시켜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만 하면은 완벽한 토키와 소고의 첫 변신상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소고상의 디테일을 하나씩 살펴봤는데 사실상 소고상의 모든 아이덴티티는 요거 아니겠습니까? 자, 에그제이드를 두고, 쿠가를 두고, 드라이브를 두고, 파이즈를 두고, 빌드를 두고, 그리고 키바를 두고, 그리고 더블까지 두어서 이렇게 소고상을 만들어 놓는 요 느낌. 아, 진짜 이거를 하려고 진짜 제가, 아, 여러분들께 정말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아, 이게 진짜 이렇게 좀 간이적으로 됐다라는 것 자체부터가 정말 마음이 기쁩니다. 모든 라이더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기토라던가, 아니, 류키라던가, 그리고 이제 뭐 데노라던가, 디케이드라던가, 오즈라던가, 포제라던가, 위자드라던가, 그리고 이제 뭐 고스트 등등 몇몇 헤이세이 피규어들이 빠지기는 했습니다만, 아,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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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네요. 진짜 너무 예쁩니다. 아, 이거를 돌려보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이게 어떻게 찍히려나?
이렇게 오늘은 가면라이더 지오 토키와 소고 변신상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비록 모든 헤이세이 라이더들을 전부 모아보진 못했지만 언젠가 스무 명의 라이더들을 전부 다 모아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